이번 문제입니다. 어떤 상품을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가지고 정가를 정하고 그 정가에서 칠백 원을 할인하여서 팔았더니 오백 원의 이익이 생겼다고 하네요. 이 상품의 원가를 구해보세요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저는 원가를 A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원가를 A라고 했는데 지금 처음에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죠? 그러니까 A 곱하기 일 더하기 백분의 삼십 해주시면 지금 얘가 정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 정가에서 칠백 원을 할인하였대요. 그러면 A 곱하기 백분의 백삼십에서 빼기 칠백 원 한 것이 지금 오백 원의 이익이 생겼다고 하니까 원래 있었던 원가를 다시 빼, 빼고 그 값이 오백 원입니다. 요렇게 식을 써주시면 되는 거 맞을까요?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지금 얘랑 얘는 약분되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십분의 삼 에이가 천이백 원을 만족해서 A 값은 사천 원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원가는 이렇게 사천 원이 됩니다.